좀 되시는데. 오.
말한대로 됐어요. 말한대로, 말한대로 되고 있어. 말한대로. 자, 끌당 갑니다.
땅? 오, 그래, 그래.
이제 모아치기 가야 되나?
어. 회오리, 회오리, 여보야, 회오리.
아, 회오리 여기 안 되지.
오.
끌당, 끌당.
그래.
이것방으로 끌당 들어오지.
어, 좋아, 좋아.
끌, 빠졌어, 빠졌어.
아, 빠진다, 빠진다. 어. 빼고. 어, 그래, 그래.
그렇지.
어메. 끝까지 안 나오네.
회오리, 이제 회오리.
어. 회오리, 회오리, 회오리. 그치.
다음 타자. 이거.
어, 그래, 너 가자.
느낌 있었어.
어.
모아서, 집게를 이렇게 모아서, 이렇게 내려서, 다리만 잡아서 끌고 가. 그렇지, 끌고 가.
그치, 그치.
이렇게.
그치. 오.
말한대로 됐어요.
한 방에.
말한대로 됐어. 집게 모아가지고, 여기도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, 그냥 이렇게 잡으세요.
꼴뚜기?
어, 집게를 모아서 이렇게 훑어.
어, 오.
훑어서 이렇게. 빠졌어, 쟤는. 그럼 안 돼. 그러면 저 뒷다리를 다시 잡아볼게요. 뒷다리.
어, 고막 터질 것 같아.
그래서 뒷다리만 잡을게요. 뒷다리만. 이거 집어넣어. 구멍 들어가면 죽고.
어, 들어갔어.
딱 구멍 들어갔어요. 구멍 들어갔어요.
어, 그래, 그래. 좋아, 좋아.
구멍 들어갔어요.
오, 오.
그렇지. 말한 대로.
오늘 좀 되시는데.
말한 대로 되고 있어. 이제는 그만 뽑아도 돼.
도대체 얼마나 처먹...
이 정도 뽑았으면 됐어. 됐어. 5,000원에 3마리. 자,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 썸네일.